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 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을 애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예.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전투수당을 받는 절차와 순서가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보면 이 절차와 순서가 막 뒤바뀌어 있어. 엉망진창으로 잘하는 것 같은데, 나도 지금까지 잘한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되고 있어. 왜 안 될까? 안 되는 이유가 있을 거다. 응? 그래서 제가 이 방법 저 방법 다 강구하다가 나온 게 파월장병 유족회 설립 사단법인 설립 문제인데요. 이것이 해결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1단계야 그게. 지금까지 안 된 이유가 뭐냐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몇 번 방송을 했어요. 우리 참전유공자법이 예우에 관한 법이에요. 예우에 관한 법. 보상에 관한 법이라 해야 되는데 예우에 관한 법이에요. 이 결정적인 문제야. 이것이 예우에 관한 문제는 유족한테 승계도 안 되고, 이 예우에 관한 건 병급은 가능한데 이거는 해제를 안 해주잖아. 예우에 관한 거니까. 이 예우에 관한 건 병급은 사실은 허용해줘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제 예산이니 뭐라고 안 해주는데, 우리가 병급 허용해달라고 또 뭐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어필한 적이 없어요. 법을 만들어 달라는 적도 없고 법을 고쳐달라는 적도 없고, 그냥 전후방송에서 뭐 4대 지주로 해가지고 하나 이거 들어있을 뿐이지 병급을 허용해달라고 소리 지른 적이 한 번도 없어. 전투수당 달라, 전투수당 달라, 전투수당 달라 이것만 했지. 그리고 유족 승계해달라 이 말도 크게 한 적이 없어요. 그냥 전투수당 달라, 전투수당 달라. 참전명예수당 2배 인상, 이것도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2배 해준다 공약에 넣은 거는 우용락 씨하고 박광하 그 양반들이 노력해가지고 올린 거야. 그러고 남 누가 했어요? 아무도 안 한 적이 없어. 근데 지금 이화정 회장이 설훈 의원하고 해가지고 한 뭐 보상법 1261만 원, 25만 원. 이건 이제 선거용이야, 선거용. 민주당이 말이지, 예? 이 보훈단체를 끌어들이기 위한 선거용으로 설훈 의원이 한 거야. 내가 뭐 해줄 이유가 없어. 지금 5월 달에 뭐 연기됐다고 그러는데 한기호 의원도 해줄 마음이 없어. 왜? 그거 해줘봤자 설훈 의원 공이야. 어? 그 실컷 해주고 나면은 설훈 의원한테 박수치고 설훈 의원 찍자 그러고 할 텐데 그거 해줄 이유가 없지. 당신 같으면 해주겠어? 나 같아도 안 해줘.
설훈 한기호 뭐 위원장 욕할 게 없어. 한기호 위원장이 발의를 했다 그러면 그 이해가. 근데 설훈 의원이 발의해놓고 그때 선거 때 선거 전에는 막 아주 안 주면 안 되는 것처럼 난리를 쳤는데 그 의원은 싹 입 닦아버리고 조용하잖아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 되겠어요? 지금 설훈 의원이 나서가지고 아 그때 선거 전에 그 당시식으로 줘야 된다, 해야 된다 막 이러면은 안 줄 수가 없어. 해줄 건데 지금은 설훈 의원이 싹 닦아버리잖아. 어? 입 싹 닦아버리고, 응? 이제 선거 끝났다 이거지. 응? 그래 이제 내년도 선거 이제 1년도 채 안 남았는데 엊그제 10월 10 며칠 지났죠. 저 1년 이제 며칠 D-365에서 이제 363이나 2로 내려갔는데, 자, 그 안에 이제 무슨 또 장난을 칠지 몰라. 이제 해가지고 보훈단체들을 저기 뭐 꼬시기 위해서, 그래 이제 꼬시기 위해서 하는 거 설훈 의원이 이걸 통과시켜 주겠냐? 통과시키고 설훈 의원이 하자 그런다고 해서 또 한기호 위원장이나 그 뭐 성일종 의원, 우리 국회 국방위원회 또 저기 국민의힘당에서 해주겠냐? 이게 아주 정치적인 역학이라고. 그래서 내가 정치를 해야 된다 하는 것도 그런 맥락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못 받는 결론이 나와요. 그 못 받는 결론은 법을 국민의힘당에서도 찬성하고 민주당에서도 찬성하는 법을 만들어야 돼. 근데 둘 다 찬성, 하나가 찬성하고 하나가 반대하고 하나가 반대하고 하나 찬성하고 이렇게 해서는 절대 못 만들어. 죽었다 깨도 못 만들어. 그래서 절차적으로 볼 때 전투수당을 받는 절차에서 볼 때 파월 장병 유족회 승인하는 것이 제일 급한 거야. 요것이 되면은 나머지는 하나씩 하나씩 제1단계 단추를 끼는 게 요거야. 내 이메일이 퍼스트 홀이야. 첫 홀. 뭐 골프에서 첫 홀도 있지만은 첫 홀 1번부터 9번까지, 그리고 이제 10번부터 18번까지 이게 두 개 코스로 나눠져요. 그래서 tenth hole하고 퍼스트 홀하고 있어. First hole은 tenth hole이야. Tenth hole은 퍼스트 홀이야. Tenth hole 그러니까 뭐 10구멍 이래가지고 또 오해를 하더라고. <laughs> 나도 가만히 생각하니까 좀 오해받게 생겼는데, 근데 저는 한메일은 퍼스트 홀이고, 네이버는 tenth hole이야. 그 이제 그것이 이제 골프의 첫 홀과 전반기 첫 홀과 후반기 첫 홀. 후반기 첫 홀은 tenth hole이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나는 그 외우기 쉽고 또 사람들이 약간 또 tenth hole 하면 또 이상하게 뭐 기억도 잘 할 거고 first hole에도 잘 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first hole은 첫 단추 끼는 거예요. 첫 단추. 첫 단추를 잘 끼워야, 응? 다 쫙 이렇게 올라가지. 첫 단추 잘못 끼워놓으면 다 틀리잖아. 다 틀려. 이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는데 그 tenth hole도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두 번째 tenth hole도 잘 끼워지는데, 응? 첫 단추 잘못 끼우고 있다고. 첫 단추가 뭐냐? 바로 이게 예우에 관한 법을 보상에 관한 법으로 바꿔야 된다는 거야. 근데 그것이 또 안 되는 것이 6.25 참전 유공자가 우리보다 먼저 됐어. 법을. 그럼 6.25 참전 유공자가 먼저야. 근데 그 후에 2년인가 3년 후에 월남 참전 유공자를 6.25 참전 유공자법에다가 꼽사리 끼가지고 그냥 믹스를 해버렸어. 응? 그래서 참전 유공자법, 6.25 참전, 월남 참전 합쳐가지고 참전 유공자법 이렇게 만들어버렸다고. 이게 완전히 짬뽕이 돼버려. 짬뽕이. 짜장면하고 우동하고 섞어버린 거야. 응? 우짜면이 된 거야. 우짜면. 응? 그러니까 우동도 아니고 짜장도 아니고 우짜면이야. 우동 짜장 따로 구분해야 돼. 이 구분이 안 돼 있어요. 구분을 하려고 그러면은 제 첫 단추가 월남전 우리 파병, 월남 파병용 전우들만 단체가 하나 있어야 돼. 근데 이건 지금 뭐 6.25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 월남 참전 전우가 무공수훈에도 가 있고 뭐 상이군경에도 가 있고 고엽제도 가 있고 월참에도 가 있고 네 군데 다 분산돼 있어. 분산되어 있는 걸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방법은 파월장병 유족법이야. 하나로 묶지 않으면 어떤 것도 해낼 수가 없어요. 반드시 묶어야 돼. 왜? 묶으면은 우리 파월 장병이 32만 5천 명이니 뭐 지금 남은 인원이 17만 명이니 하는데 이게 커져요. 단추가. 미망인도 포함되잖아. 그러다 가족까지 포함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3대가 한꺼번에 뭉쳐버리면 이게 100만 명이 넘어간단 말이야. 그러면 정말 큰 정치적인 세력이 된다고. 무시할 수 없게 된다고. 그러면 민주당도 국민의힘당도 서로 땡기려고 서로 우리가 도와줄게, 우리가 도와줄게 이렇게 나와야 돼. 이게 정상이 순서가 맞는 거야. 서로가 견제하면 안 돼. 서로가 도와주려고 할 수 있는 법은 참전 파월 장병 유족회법이야. 근데 유족회법 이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죽고 난 뒤에 만드는 거지 어떻게 살아있는데 어떻게 만드냐. 이렇게 편견에, 그러니까 뭐라 하나 이 편견에 딱 빠져 있는 거야. 고정관념. 고정관념이 딱 있어가지고 살아있는 사람은 유족회를 만들 수 없다. 천만의 말씀. 살아있는 사람이 만들어야 죽은 뒤에 유족한테 넘어가는 거지. 죽은 뒤에 유족들이 어떻게 만듭니까? 우리가 법도 말이죠. 죽고 나면 법적인 무효야. 지금 본인이 죽고 나면은 아무 소송도 할 수가 없어. 유족들이 아무리 해도 소송 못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고정관념에서 탈피해야 돼. 그 내가 이제 같이 이렇게 삼대를 해서 유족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정관념에서 아차 그 말이 맞구나 하고 머리가 좀 뛴 사람 또 약간 앞서가는 사람들은 바로 그 눈치채고 아 우리도 해야 되겠다 하고 이제 나서는데 모르는 사람들은 무슨 유족회를 죽은 사람이 하는 거지 산 사람이 하느냐 이렇게 참 고정관념에 빠져가지고 죽고 난 뒤에도 못해요. 그러면 유족회는 죽고 나면 못 만들어. 사람 없는데 어떻게 만들어? 살아있어야 만들지. 살아있을 때 만들어가지고 남겨줘야 돼. 근데 지금 유족회 하다 우리 미망인회가 있어. 미망인회. 미망인끼리 하는 거하고 미망인회는 우리가 유족회하고 틀리지. 우리가 관여가 안 돼. 그러나 유족회는 남자, 여자, 그 당사자, 미망인, 또 가족, 직계 가족까지. 이게 다 유족의 하나의, 1대 2대 3대란 말이야. 1대 3대가 뭐 그래서 유족회를 만드는데 정관에 3대가 같이 유족회를 만든다 하고 조항만 넣으면 되는 거요. 그게. 그래, 그게 뭐 정관에 그 3대가 넣는다 하는 그걸 정관 넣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 그러면 그냥 유족회 되는 거지. 왜 뭐 산 사람은 유족회 못 만든다는 그런 고정관념 속에. 그래서 유족회를 먼저 만들어야. 유족회는 뭐냐? 4대 보훈단체, 그러니까 상이군경, 뭐 무공수훈, 고엽제, 월참, 거기다가 또 미망인, 그다음 가족까지 말이야. 본인 싹 합치는 게 유족회야. 그렇게 정관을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보훈처 승인만 받으면 되는 거야. 보훈처 승인을 안 해주면 하도록 강력하게 어떤 압력을 넣고 가서 진짜 집회를 하든지 뭐 부시든지 해서라도 그걸 관철시킬 생각을 해야지. 에이, 그거 미망인에 해보니까 안 되더라. 응? 고엽제에서도 미망인 했는데 안 되더라. 월참에서도 미망인에 안 되더라. 상이군경에도 안 돼. 무공수훈에 미망인들 한 사람도 안 나와. 어? 몇 명 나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가 말아.
미망인 말로만 미망인이 안 돼. 그러니까 하지 마. 그게 미망인이라는 것을 누가 이렇게 망친 거야? 우리가 망친 거야. 우리가 제대로 만들어서 남겨주었으면은 그렇게 활성화가 돼. 근데 우리가 안 만들면 여자들이 그거를 명단을 알아, 방법을 알아, 뭐 조직이 있어, 서로 뭐 커뮤니케이션이 돼. 아무것도 몰라. 다 따로따로인데 미망인 연결해 주신 사람이 연결 매체가 없는데 어떻게 해줍니까? 연결 매체는 우리란 말이야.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 남겨줘야 돼. 점차 단계적으로 1단계에서 우리가 죽고 나면 미망인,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미망인한테 하면서 점차 남겨주고, 그 다음 미망인에서 이제 우리가 다 죽고 나면 또 미망인도 죽고 이러면 늙고 하면은 직계 가족들한테 남겨주고, 이렇게 해서 유족이 성립이 돼야 우리 역사에 우리가 남아있고 파월 전우들이 우리가 국가에 그 이바지한 그 300조, 700조, 막 1000조씩 국가 경제에 기여한 이거 5,099명이 죽고 32만 5천 명이 말이야, 그 단군 이래 최초로 말이야 해외 파병 가가지고 8년 8개월 동안 이런 큰 공적을 우리나라를 단군 이래 최대 부국으로 지금 만드는 이런 공적을 다 없애버려, 다 사라져버리는 거야. 그걸 유족시키기 위해서는, 그걸 유지시키고 계속 존속시키기 위해서는 유족회를 만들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유족회 안 만들면 10년, 20년 후에 월남전 참전자 다 죽고 나면 없어져. 고엽제 없어져. 응? 상이군경회나 뭐 무공수훈에 남아있겠지만은 거기서 파월 장병들은 싹 없어져 버려. 아예 흔적조차 없이 20년 안에 다 사라져. 20년 되면 한 너댓 명 남아있을지 모르지. 예? 그러니까 일단은 파월 장병 유족회를 제1단계로 만들어서 4개 단체가 못하는 걸 우리가 하나로 묶어서 해야 돼요. 하나로 묶어서 미망인들도 가족들도 우리 장병들도 다 한꺼번에 삼위일체가 돼가지고 삼위일체야. 그래서 내 마크도 삼위일체라서 이렇게 내 저 마크 안 나왔구나. 나중에 보여주겠습니다만 마크도 말이지. 응? 한번 봅시다. 그래서 그걸 하려면은 자, 여기서 이제 이호근 기자가 이게 올린 글을 내가 하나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늘 그 카톡에 올랐는데 참 상당히 전우들이 우리 몇 사람 알기, 카톡에 있는 사람 알기 아니라 우리 전우들 전체가 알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호근 기자는 우리 그 아주 김성훈 그 유튜브를 처음에 만들어준 사람이죠. 이호근 기자님이 올린 글 해가 11월 귀중한 자료 깊이 감사드립니다. 월남전 참전자에서 슬픔과 비애를 느낍니다. 어쩌다가 대한민국 군정치 관리인들이 이 정도로 의식구조가 망가져버린지 비애를 느낀다는 말입니다. 언론보도 2020 기준으로 나라별로 미국 210만원, 호주 205만원, 뉴질랜드 2021년 기준입니다.
태국 200만원, 필리핀 180만원 매달 베트남전 참전 수당으로 지급한다고 했다. 이어 1인당 국민총생산 GNP를 비교할 때 한국 30,644달러, 필리핀 3,000달러 보다 10배나 잘 사는데 참전 명예수당은 필리핀 6분의 1 수준 나온다. <laughs> 전투부대를 파견한 나라가 뉴질랜드, 태국, 필리핀 우리보다 10분의 1 수준의 GNP 나라가 참전 명예수당 월 200만 원을 받는다. 이 사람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2천만 원 받는 거야. 이게 말이 되나? 난 이해가 안 가요. 사실인지 이것도 확인해 봐야 되는데 뭐 사실이겠죠. 대한민국 경제발전에 월 절대적으로 기여하고 군 현대화는 물론이고 70년대 한강의 기적을 이룬 밑거름 동기가 된 참전용의 목숨을 담보로 한 전투수당을 요리조리 기피하는 법미꾸라지들의 모습, 법꾸라지들의 뭐 참으로 인간적으로 부끄럽게 여깁니다. 비근한 예를 들지 않더라도 세월호, 이게 세월호입니다. 세월호가 아닙니다. 58입니다. 요게 제대로 쓰면은 이 노란 딱지부터 방송을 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게 좀 고쳐놓은 거 이해하시고, 비교하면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군요. 대한민국 국민의 의식구조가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와버렸는가. 어떻게 싸워서 쟁취해야 하는가. 뭐 이렇게 팀 만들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그거고, 내가 이 마크 있잖아요. 마크. 이 마크를, 월남 참전 유족회 마크를 이렇게 1단, 2단, 3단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게는 우리 전우들이 밑거름이 돼가지고 미망인들한테 이걸 인계를 해주고, 미망인들이 가족들한테 직계 만들어서 3대의 이 가족 영원히 빛나도록 하는 이런 무궁무진한 무한대를 걸어놓은 겁니다. 이렇게 마크를 일단 초안을 해봤는데, 뭐 이것이 확정된 건 아니고 내가 그냥 기본 와서 즉흥적으로 한번 만드는 거니까 좋은 마크 있으면 많이 제안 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몇백만 원씩 받는다는데, 이걸 왜 내가 이걸 말씀드리냐면은, 우리 또 참전명예수당 있잖아요. 참전명예수당은 우리가 지금 39만 원 받고 있죠. 근데 이 사람은 참전명예수당을 200만 원씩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참전명예수당이 무슨 근거로 받죠? 대통령령으로 받는데, 대통령령이 무슨 근거로 해, 법적인 근거가 참전유공자법이잖아요. 참전유공자법 6조 1항에 대통령령으로 해가지고 6항에 가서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뭐 전투수당을 지급한다, 명예수당을 지급한다 해놓고 6항에 가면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래가지고 그것이 대통령령으로 계속 매년 올라 이제 보훈부가 되면은 이제 보훈부령으로 이제 그걸 이제 어느 정도 뭐 이제 좀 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보훈부가 되면 부령으로 이제 많은 걸 할 수 있다는데, 근본적으로 안 되는 것이 뭐냐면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이야. 이 예우법은 절대로 본인 외에 딴 사람한테는 혜택이 줄 수가 없어요. 미망인이고 뭐 유자녀고 줄 수가 없는 게 예우법이에요. 본인한테만 해당돼. 예? 명예도 예우법이기 때문에 훈장도 예우법이기 때문에 본인한테만 해당돼. 월남전 참전 수당도 예우에 관한 법이기 때문에 본인한테만 해당되고, 승계도 안 돼. 그리고 고엽제도 말했죠. 그거는 환자 보상에 관한 법인데, 그것도 환자 예우에 관한 법이죠. 응? 뭐야? 환자 보상에 관한 법이, 뭐, 환자 보상에 관한, 환자 예우에 같은 그 보상법이 아니에요. 어? 그 고엽제법은 또 한시법이잖아. 5년씩, 5년마다 이렇게, 뭐, 변경되는 건, 이제 사람 죽고 나면 없어지면 이제 없어지게 되고, 고엽제는 사실은, 뭐야, 그, 보훈, 상위에 말이죠. 뭐, 6급, 7급, 8급, 3, 4, 1, 2급, 1, 2급까지도 고엽제에서 간 사람들이 고엽제를 해가지고 급수 받은, 등급 받은 사람이 많기 때문에, 고엽제는 사실 등급을 줘야 돼. 상위에 뭐 8급이든지 9급이든지 뭐 이렇게 10급이든지 이렇게 급수를 줘가지고 상위로 넘어가면 끝인데, 이 고엽제 이제 이 단체 이 회장단 이런 이 친구들이 말이죠. 막 국회의원들을 20, 30명씩 포섭을 해가지고 매 5년마다 연장을 계속 해나가지고 뭐 해먹겠다 이거지. 이런 것들도 아주 그 부조리에 부정부패 온상이야. 몇 사람 저그들끼리만 막 영창 가고 난리치고 고소 고발하고 말이야. 응? 월참도 보면 그렇고 말이야. 다들 사리사욕에 전우들을 위해서 우리 후대를 위해서 뭐 하려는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보상에 관한 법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것도 안 바꾸고 있어. 뭐 몰라서 안 바꾸는지 관심이 없는 건지. 그걸 보상에 관한 법을 바꾸려면 그래서 이 사람들 믿을 수 없으니까 전투수당 받는 절차, 어? 이걸 해가지고, 어? 한번 남겨보자 이거지. 하여튼 그런 의미에서 저는 여러분들의 이번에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14시 오후 2시에 발긴 파월 장병 보상특별 이거 옛날 게 나왔네. 어떻게 잘못 나왔네. 이게 잘못 <laughs> 전수당 받는 절차 밑에 보상특별법 제도 맞네. 하여튼 간에 여기 14일 날 금요일 날 오후 2시에 지금 종로 그 르미에르 한미 연구센터, 한미관계 연구센터 사무실에서 지금 발대식을 갖습니다. 거기 참여를 하셔가지고 오실 때 가입 지원서, 그리고 또 그 지역의 좀 그 리더급들은 가입 지원서 한 10명이 10분, 10분, 10분 받아가지고 오셔서 제출하고 사진 찍고 발대식 그 사진 찍고 그러고 저하고 1대1로 상담하고 그러고 간단하게 끝납니다. 뭐 무슨 행사가 뭐 애국가 부르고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서로 만나서 악수하고 인사하고 가입 지원서만 확인하고 사진 하나 찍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 상담하고 면담하고 가는 거니까 와서 저하고 이야기할 사람, 사진 찍을 사람, 방송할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약속 잡고 이렇게 해서 그냥 가는 걸로 그렇게 지금 저는 추진하고 있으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금요일 날 특히 많이 오셔야 돼. 뭐 발대식에는 사실 뭐 이렇게 많이 올 필요는 없어. 뭐 한 10명만 와도 발대식을 하는 거니까 사람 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 가입 지원서를 많이 가지고 오셔야 돼. 가입 지원서를 받기 위해서 발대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입 지원서 와서 많이 쓰시고 뭐 오시면은 뭐 크게 대접할 건 점심시간 지나고 뭐 대접할 건 음료수하고 그냥 뭐 과자 정도 간단 다과회 정도로 이렇게 가볍게 할 거니까 크게 기대하지 <laughs> 마시고 모셔가지고 같이 차 한잔 마시고 서로 대담하고 이해하고 서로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뭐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건의받고 이런 시간을 갖고 가졌으면 합니다.